탐라국이 문헌에 실제로 처음 등장한 시기는 기원전 285년경이다. 원래 이 땅에 살고 있던 주호족과 한반도에서 건너온 한민족, 기타 다른 민족이 뒤섞여 사회를 만들어 나갔고 그들만의 독특한 언어를 지닌 채 살아간다. 탐라의 뜻은 섬을 의미하는 탐과 나라를 뜻하는 라가 합쳐진 것이다. 섬이 지닌 척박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탐라인들은 주변 국가들과 부단히 교류했다. 제주의 한적한 시골 바닷가인 애월읍에는 탐라인들이 만든 정교한 석축이 남아있다. 수천 년 전 탐라인들이 외국과 교역을 했던 흔적이다. 탐라 주변의 바다는 암초가 많아서 배를 운항하기 어려웠다. 이런 지형에 유리한 배를 만들었는데 이 배가 바로 해상왕국의 전성기를 이끈 탐라 교역선이다. 그러다 한반도의 삼국시대가 이어지면서 탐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와 각각 교역을 이어간다. 476년 탐라 국왕이 백제에 사신을 보내 토산품을 바치니 백제 문주왕이 크게 기뻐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498년 백제 동성왕이 탐라가 공물을 바치지 않는다며 병력을 이끌고 공격한다. 이에 탐라가 항복해 백제의 속국이 되고 탐라국의 국왕은 백제의 높은 관직을 얻게 된다. 660년대에 이르러 한반도에 큰 사건이 일어나는데 신라와 당나라가 손잡고 백제를 멸망시킨 사건이다. 백제 부흥운동이 일어나면서 백강에서 마지막 전투가 일어나는데 탐라인들은 이 백강 전투에 백제 편으로 참전해 함께 싸운다. 하지만 백제 부흥운동이 실패하면서 백제가 완전히 멸망하게 된다. 이에 탐라는 신라에 항복하고 독립국의 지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다. 탐라국은 고구려와 백제가 멸망했을 때도 독립국으로 살아남았지만 생존을 위해 당, 왜로 꾸준히 사신을 파견해 외교를 펼쳐간다. 통일신라에게도 정기적으로 조공을 이어갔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후삼국을 통일한 고려가 한반도의 새로운 지배자로 등극하고 탐라도 결국 고려에게 굴복해 938년에는 탐라의 태자 고말로를 고려의 조정으로 보내게 된다. 고려 태조는 탐라의 뜻을 가상히 여겨 고말로를 성주왕자라 칭하고 특별 예우했다. 이때부터 탐라국은 왕의 칭호 대신 성주의 칭호를 사용하게 된다. 958년 고려 광종 때 최초의 과거제도가 시행된다. 이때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빈공과도 실시되고 이 시기에 탐라인들이 빈공과에 응시했다. 이때까지 고려가 탐라를 외국으로 대한 것을 알 수 있다. 1105년 고려 숙종 때 탐라국의 나라로서 지위를 박탈해 탐라군으로 명칭이 바뀌게 된다. 다만 고려는 탐라 토착 세력인 고씨와 양씨에게 지방자치를 허용한다. 고종시대에 이르러 탐라는 그 이름을 잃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바다 건너 큰 고을이란 제주로 개명된다.
그리고 제주도는 약 100년 동안 원나라의 지배를 받게 된다. 원나라는 말을 키우기 좋은 환경을 가진 제주도에 탐라 총관부를 설치한다. 원나라의 몽골인들은 제주도에 수많은 말들을 데리고 왔는데 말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초원을 만들기 위해 한라산 해발 600m까지 나무를 불태워버린다. 그래서 현재 한라산 해발 600m까지는 드넓은 초원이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조선시대에는 제주목과 대정현, 정의현으로 구성된 제주 삼읍을 설치해 통치를 이어간다. 제주도민은 한양으로 매년 특산물을 공납해야 했는데 특히 감귤 맛이 워낙 좋은 탓에 도민들의 고통이 극심해진다. 나라에 가뭄이 들면 다른 지역은 바칠 곡물이 줄었지만 제주도는 맛 좋은 감귤을 계속 바쳐야 했다. 제주도 백성들은 이 조공을 위한 감귤 농사에 너무 지쳐 일부러 감귤을 불태워버리기도 했다. 조선 세종 때는 제주의 인구가 1만여 명에서 6만여 명까지 급증한다. 그래서 조정은 인구 포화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 범죄자들을 평안도와 황해도로 강제 이주시키고 실업자는 충청도, 전라도로 이주시킨다. 그런데 약 30년 정도 지나자 제주도의 반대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성종에서 인조시대에 이르는 약 150년 동안 인구가 급속도로 감소한 것인데 제주도의 곡물이 증대되면서 굶주린 난민들이 불법적으로 섬을 이탈해 전라도와 경상도에 정착한 것이다. 이렇게 출륙한 제주도민은 두무악이라 불렸고 언어도 다르고 생활 방식도 달랐기 때문에 반도의 주민들에게 기피 대상이 되면서 결국 그들만의 마을을 이루고 살게 된다. 해산물을 채취해서 납부하는 일을 하던 두무악들은 점점 육지에 적응해 경제적 기반을 구축하다 17세기에 들어서 일반 양인과 동등한 지위를 가지게 된다. 1402년 조선 태종시대 면목상 이어오던 탐라의 성주가 스스로 나라 이름과 성주의 세습을 포기하면서 이렇게 탐라국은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된다.